자, 일단 뭐부터 봐야 되냐면 중점 연결 정리부터 봐야 된다. <clears throat> 자, 삼각형이 있는데 한 변의 중점, 그 다음에 다른 한 변의 중점을 이었어. 쓱. 그러면 이거 두 개는 항상 평행하게 된다. 왜 그럴까? 닮음이지. 어떻게? 중점을, 지금 초록 색깔을 우리가 증명을 해내야 되는 거야. 알겠지? 우리가 쓸 수 있는 조건은 이거 일 대 일, 일 대 일밖에 없지. 근데 이거 공통각 잡으면은 얘 각을 중심으로 일 대 이, 일 대 이가 되지. 그럼 요 작은 삼각형이랑 요 큰 삼각형이 뭐가 돼? 닮음 되네. 무슨 닮음? S, A, S 닮음 되죠. 됐습니까? 그러면 뭐가 똑같냐? 대응각의 크기 똑같지? 어디가 대응각인데? 요각, 요각 크기 같을 거고 이각, 이각 크기 같겠지? 그럼 이 두 직선에 대해서는 얘가 뭐 어떤 관계야? 동위각 관계지? 동위각 같으니까 요거 두 개 평행하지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무게중심 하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하나 더 추가하자면 중점 연결 정리는 이거야. 삼각형 중점, 그 한 변의 중점, 다른 한 변의 중점 이었을 때 요 변하고 항상 평행하게 된다. 근데 이 삼각형, 이 삼각형 닮은 비 얼마야? 일 대 이지. 그러니까 요 아랫변의 비도 몇 대 몇 되는 거야? 일 대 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요 길이를 A라고 잡으면 이 길이는 항상 얼마 된다? 이 에이 된다. 근데 이거는 지금 일 대 이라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쓰는 거고, 뭐 앞서 평행선 사이 선분 거리비 할 때 뭐 요 비, 닮은 비로 가져와가지고 가로선 비로 해줬죠. 됐습니까? 어, 똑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요거 하나 알아야 되고, 다음 중점 연결 정리의 역을 알아야 됩니다. <coughs> 자, 중점 연결 정리 역은 뭐냐면은 삼각형의 한 변에 중점 찍었어. 그 다음에 이번엔 뭐 할 거냐면 아랫변과 평행하게 맞은편에 쏘는 거야. 됐니? 그러면 도착한 곳이 다른 한 변에 중점 되는 거야.
이해되니? 얘는 뭐야? 중점 두 개 이었더니 아랫변이랑 평행하게 되는 거지. 근데 얘는 중점에서 어, 다른 변에, 다른 변에 이 아랫변과 평행하게 선을 쐈을 때 도착한 곳이 뭐? 중점 되는 거라고. 얘는 왜 그럴까? 무슨 닮음? 에이에이 닮음이죠. 왜? 공통각 있지. 그 다음에 평행하게 쐈으니까 우리가 쓸 수 있는 조건은 뭐야? 이거 동위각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이 삼각형, 요 삼각형이 뭐야? 에이에이 닮음 되는 거지. 됐니? 그러니까 도착한 곳이 어떻게? B가 일 대 이니까 일 대 이 돼야 되고 일 대 일 돼야 되는 거지. 됐어? 어. 또는 어떻게 볼 수도 있어. 평행선 사이 선분의 길이비로 나타낼 수 있지. 평행한 거 알잖아. 그럼 세로선 B는 유지된다. 일 대 일이니까 일 대 일 돼서 중점에 어, 온다. 됐습니까? 에이에이 닮음 또는 뭐 평행선 사이 선분 길이 비로 풀 수 있다. 됐습니까? 어, 요거 두 개. 어렵다. 문제에서 얘가 나오면은 눈에 잘 안 보여. 그래서 특히나 이 단원은 그 유형 문제들의 모양을 좀 눈에 담아둘 필요가 있어. 그 눈에 담아두면 이런 그림을 봤을 때 어, 이거 찾아야 된다. 이게 보이거든. 몇 개 유형화된 게 있단 말이야. 어, 그거는 좀 이따가 문제 좀 더 풀고요. 그 다음 삼각형 무게중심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뭐를 정의할 거냐면 중선을 정의할 거야. 중선은 뭐냐면 삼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점까지 이르는 요 선분을 뭐? 중선이라고 한다. 됐습니까? 그러면 이 중선으로 나눠진 원래 삼각형을 두 개로 나눌 거 아니야. 요거 두 개는 넓이가 항상 같겠지. 일 대 일이니까. 됐습니까? 그래서 무게중심은 뭐냐? 자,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중선 몇 개 그을 수 있어? 세 개 그을 수 있지. 어, 세 개를 그으면 그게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래서 얘를 무게중심이라고 한다. <coughs> 됐습니까? 자, 그럼 무게중심의 정의는 뭐야? 세 중선의 교점이 된다. 정의 제대로 외우세요. 세 중선의 교점이다. 내심 정의 뭐야? 삼각형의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. 외심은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야. 내접원의 중심, 외접원의 중심 아닙니다. 자, 그럼 무게중심 성질. 중선, 중선, 무게중심이지. 자, 요 길이랑 요 길이 비가 몇 대 몇? 일 대 이 되죠. 왜? 왜 일 대 이냐? 자, 중선이기 때문에 얘가 요 두 변의 중점이지. 에? 얘도 중선이기 때문에 요 변의 중점 되겠지. 됐습니까? 그럼 이거 두 개 이으면 어떻게 돼? 평행하겠네. 됐어? 그 다음에 이 길이 A라고 잡으면 이 길이 얼마 된다고? 이 에이 되네. 닮은 비니까. 그러면 평행, 평행하니까 요 각의 엇각, 이 각의 엇각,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닮음이네. 됐어? 근데 닮은 비가 얼마야? 일 대 이죠. 따라서 대응변 일 대 이 되는 거야. 됐니? 어, 간단하다, 증명하는 것도. 그래서 무게중심으로 중선이 나뉘어졌을 때 항상 어, 짧은 쪽, 각에 가까운 쪽이 이고 저쪽이 일입니다. 됐나요? 무게중심으로 삼각형을 나누면은 몇 개로 나눠지니? 큰 삼각형이? 여섯 개로 나눠지지. 자, 요 각각 여섯 개의 넓이가 항상 같습니다. 자, 요 전체 넓이를 S라고 잡으면, 어, 뭐 이거 같다 지금 길이, 알겠지? 같다고 하자. 착시. 그러면 전체 넓이 S라고 하면은 요 넓이는 얼마야? 절반이겠지. 이분의 S 되고 요 넓이가 이분의 S 되겠죠. 그러면 요 보라색만큼 몇 대 몇이 되니? 일 대 이 되겠네. 그럼 이분의 S를 일 대 이로 비례배분하면 되잖아. 그럼 뭐 곱해야 돼? 삼분의 일 곱하면 여기 나오겠지. 그럼 요 하나가 얼마야? 육분의 S 되는 거죠. 됐니? 그럼 얘는 얼마? <clears throat> 삼분의 S지. 이거 전체가. 근데 얘도 중점으로 나눴으니까 요 하나짜리 계산하면 얼마 나오는 거야? 어, 삼분의 S를 이분의 일 하니까 육분의 S 나오는 거죠. 그럼 요 부분도 얼만큼? 육분의 S 나오는 거죠. 요 반대편도 마찬가지겠지. 됐습니까? 그래서 요만큼의 넓이는 어떻게 나오냐? 전체 삼각형 넓이에.
삼분의 S겠지. 왜? 육분의 S짜리 두 개 있으니까. 됐어? 그래서 옛날에는 이, 이, 옛날도 아니고 뭐 이전까지는 요렇게 묶어가지고 넓이 구하라고 했는데 요즘 들어서 요렇게 묶어줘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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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넓이 구하래. 이상한 사각형 모양. 그럼 이제 니네가 시험장 딱 들어가가지고 이거 보면은 본 적이 없어가지고 당황한다고. 근데 얘도 바-, 마찬가지로 뭐야? 이거 반 딱 자르면은 육분의 S, 육분의 S 두 개지. 그러니까 이 파란색도 얼마 되는 거야? 삼분의 S 되는 거죠. 어, 요것만, 요거까지 눈에 좀 넣어둡시다. 실제 시험장 가가지고 얘 보면은 이거 가운데 거 안 주거든? 그럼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요렇게, 요렇게 잘라놓고 요 넓이 구하라고 해. 그럼 눈에 잘 안 들어와. 뒤에 가지고 평행사변형 이용해가지고 푸는 문제 보면은 항상 그거 놓고 봐야 됩니다. 됐나요? 무게중심 이게 끝이야. 내용은 이게 끝이야. 근데 유형은 호락호락하지 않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조건은 지금 뭐냐? 요거 두 개 평행한 거지. 됐니? 그러면 얘 지금 중점이지. 요 삼각형에서 중점에서 평행하니까 반대쪽으로 평행선 쏜 거잖아. 그러면 도착한 요 변에 대해서 요 점이 뭐야? 이쪽 변에 중점 되는 거지. 이해되니? 됐어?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평행하니까 요 삼각형에서도 쏠 수 있는 거지. 이해돼? 여기가 중점이잖아 지금. 그럼 여기서 쐈을 때 여기 도착한 것도 중점 되겠지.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같겠네. 자, 이 그림 나오면은 여기 일 대 일 대 일 되는 거야. 됐어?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? 얘 X 잡아봐. 요 삼각형에서 중점 연결 정리 쓰면 X니까 요 길이 얼마? 이 엑스 되는 거지. 됐어? 됐어? 그 다음에 반대로 다시 요 삼각형에서 보면 이 엑스니까 요 길이는 얼마 돼야 돼? 사 엑스 돼야 되는 거죠. 그럼 요만큼이 얼마야? 삼 엑스 돼야 되는 거죠. 그럼 X는 얼마 나오는 거야? 오 센티미터. 자, 이거 왜 니네가 지금 내가 이거 푸는 건, 아, 뭐 그럴싸하지 하는데, 이거 X로 안 잡으면 이거 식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좀 까다로워요. 알겠니? X 잡아야 되는 문제 몇 개 있다. 어, 요거 대표적입니다. 됐나요? 자, <clears throat> 봐라.
중점을 다른 중점을 가르는 선분이 나누고 있지. 그러면 보조선 그으세요. 어디에? 여기서 요렇게 평행선 쏘는 거야. 됐니? 평행선 쏘는 거. 이거 잘 안 된다, 이것도. 시험 문제 나오면. 그러면 뭘 알 수 있냐면 지금 얘랑 얘랑 평행이지. 이거 이거 길이 같지. 얘 맞꼭지각이지. 이거 엇각이지. 그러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뭐 돼? 합동이죠. 닮음 아니고 합동된다. 알겠니? 몇 안 되게 합동 가지고 풀어야 되는, 활용해가지고 섞어서 풀어야 되는 문제야. 그러면 뭐, 뭐 구하는 거냐? 비씨 길이가 요만큼 구하는 거지. 근데 요까지가 팔이니까 얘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? 요만큼이랑 똑같지. 그럼 얘는 뭐야? 중점 연결 정리 쓰면은 사 되는 거죠. 합동이니까 여기 사 내려오고 십이다. <clears throat> 됐나요? 정리하세요. 그 다음에 정리 다 된 사람들은 사십 번 봅시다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 센티미터고 얘 X 잡고 Y 잡는다. 엑스와이 값 구하라. 자, 봅시다. 자, 얘가 지금 뭐라 나와 있니? 무게중심이라 나와 있지. 그러면 아무 표시가 안 돼 있어도 일단은 중선이니까 시험지든 뭐든 쓰세요. 표시를 해도 길이 같다고. 알겠니? 왜? 중점 연결 정리를 써야 돼. 그러면 어... 일단 엑스와이 관계부터 보이니 혹시? 얘 지금 평행하지? 무게중심이지? 이 대 일이지? 그러면 이 대 일 되겠네? 평행선에서 세로선 사이 길이비는 유지된다. 가로선은 뭐? 닮은 비로 가면 되죠. 닮은 비 얼마입니까? 이 대 삼이다. 그럼 이 대 삼 되는 거지. 됐어? 그럼 엑스와이 중에 하나만 구하면 이거 두 개 다 구할 수 있겠네. 어떻게 구해? X 구해야 되죠. 왜? 무게중심 여기서 봐도 이 대 일 돼야 되는 거지. 그럼 여기서 사니까 X 얼마? 이 되겠네. 됐니? 그 다음 평행선 두고 가로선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닮은 비로 가져와야 되지. 세로선은 유지, 가로선은 닮은 비. 그러면 이 대 삼이니까 y 얼마? 삼인 거죠. 그러면은 곱하면 얼마입니까? 엑스와이 구하면 답은 육이 되겠네. 자, 구십사 쪽 펴봐라. <clears throat> 너네 시험 치면은 특히나 공항중은 지금 이거 에, 닮음부터 피타고라스까지 다 들어갈 거고, 나머지는 아마 많으면 여러 가지 사각형까지 나갈 거고 적으면 평행사변형까지 나갈 거야. 그러면 평행사변형 단원 끝나고 요 단원을 하게 될 건데, 그러니까 기말고사지. 기말고사에서 문제에서 평행사변형이 나왔다. 그러면 대각선부터 긋고 시작해야 된다. 왜? 항상 이런 걸 줄 거야. 평행사변형인데 중점, 중점, 이응. 됐어? 그러면 뭐 하라고? 대각선부터 그으라고. 슥, 슥. 왜? 평행사변형 성질 뭐 있어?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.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. 대각선을 서로, 다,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. 그러니까 요 부분, 요 부분 이등분 될 거고, 이 부분, 이 부분 이등분 될 거지. 됐니? 그러면 평행사변형을 반 딱 잘랐을 때 얘 뭐 되니? 이 변의 중점 되지. 이 삼각형에 대해서. 그럼 이 변의 중점 되지. 그러면 각 꼭지점에서 어, 대변에 내린 거니까 이거 중선 되죠? 얘가 뭐 되니? 무게중심 되네. 어디에? 요 삼각형에. 됐어? 그럼 반대쪽도 어떻게 돼? 무게중심 되겠지. 자, 요걸로 B를 찾아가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 있어? 이 대 일이겠네? 몇 대 몇? 일 대 일이지, 얘는. 이 대 일이죠. 됐어? 그 다음에 이 대 일 되겠네. 반대쪽에서도 이 대 일 되겠지. 됐니? 야, 근데 요거 다 더하면 뭐야? 삼 동그라미 나올 거고, 이거 다 더하면 삼 세모 나올 거잖아. 됐어? 근데 삼 동그라미랑 삼 세모랑 길이 어때? 같지? 대각선 이등분 됐으니까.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일 대 일 대 일이 된다는 거야. 에? 요거를 잘 못 찾아. 근데 알고 딱 들어가면은 좀 빨리 풀 수 있습니다. 문제를. 알겠습니까? 뭐 예를 들어서 오십칠 번 봐봐. 에이피큐 넓이 구하래. 그러면 실제로 너네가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지금 요만큼이지? 아니, 다시 그리자.
요만큼 넓이 구하라. 자, 평행사변형 나왔네. 일단 뭐 쓰거나 안 쓰거나 대각선 긋고 시작해. 됐습니까? 그러면 요만큼 딱 자르면은 지금 그림이 어설픈데 요 삼각형에 대해서 중점, 중점 이였네. 그러면 얘랑 얘는 어떻게 돼? 평행하겠지. 됐어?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몇 대 몇이니? 이 대 일이지. 이쪽도 뭐야? 이 대 일이지. 그러면 삼각형에서 양쪽에 있는 변의 길이비 똑같은 비로 나눴을 때 이거 두 개 어떻게? 평행되는 거지? 자, 뭐든 찾아 나가면 된다. 그럼 평행되니까 얘랑 얘랑 닮은 비 뭐냐? 이 대 삼이잖아. 맞지? 그렇게 해서 쭉 찾아 나가는 문제야. 근데 일 대 일 대 일 알고 있지? 그럼 전체 넓이 지금 얼마나 돼 있냐? 사십팔이죠? 그럼 요만큼은 얼마? 그거의 절반이겠지. 이십사지? 그럼 얘는 얼마냐? 일 대 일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일 하면 되겠지. 그럼 얘 얼마 나와? 팔 나오는 거지. <clears throat> 됐니? 그러면 시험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하냐? 얘를 구하라고 하죠. 요만큼. 또는 요거까지 추가해가지고 요만큼. 그러면 첫 번째 내가 빗금 쳤던 요 노란색 부분은 어떻게 하면 돼? 여기 팔이니까 닮은 비 얼마? 이 대 삼이지. 그러면 넓이 비로 가야 되지, 얘는. 이 대 삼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지. 사 대 구로 가야 되는 거지. 그럼 전체 넓이 구해가지고 팔만큼 빼면 되지. 그러면 요렇게 오각형 돼 있을 때는 잘라야 됩니다. 알겠죠? 이상한 사각형 모양 나오고 이상한 오각형, 육각형 나왔다. 그러면 잘라서 우리가 풀 수 있는 걸로 나가면 돼. 근데 이 단원에서는 우리 일반적으로 평행사변형 넓이 어떻게 구하냐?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. 그걸로 잘 안 풀어. 어떤 비로 쪼개졌는지 나타내가지고 그 삼각형의 뭐, 뭐 이분의 일 또는 뭐 삼분의 일 해가지고 비로 계속 찾아 나갈 거야. 알겠니? 그러니까 길이 비를 만약에 뭐 잘 안 풀린다. 그럼 길이 비 내가 아는 거를 다 써봐봐. 그러면 길이 잡혀. 이렇게 연습을 하지. 그러면 시험장 딱 들어가서는 눈에 딱 보일 거야. 그 비가. 딱딱딱. 알겠습니까? 그럼 얘도 똑같이 만약에 이렇게 오각형 구하라고 돼 있고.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보조선을 많이 그려놔서 그렇지. 예를 들어서 뜬금없이 이렇게만 돼 있고 얘 넓이 구하라고 한다고. 그러면은 좀 당황해, 처음에는. 실제로. 얘 어떻게 하면 돼? 뭐 자르면 됩니다. 제일 편한 건 이거야. 그러면 요만큼이 이십사였잖아. 그럼 요만큼 얼마? 팔 되겠죠? 요만큼 팔이지. 얘 얼마? 사죠. 요 삼각형 밑변 일 대일로 나눴으니까. 그럼 얘도 얼마? 사 되는 거지. 됐습니까? 어, 요거는 좀 알고 있읍시다. 일 대 일 대 일 되는 거. 중선일 때만이야. <clears throat> 됐나요? 뭐 나머지는 뭐 풀면 됩니다.